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사백이십이 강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을 보시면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곧이라는 것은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용을 내어 쫓고 보니까 뱀이고요, 마귀고 사단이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자들이 온 천하를 꾀는 자, 자자 보니까 사람 자자죠. 그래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용이나 뱀이나 마귀나 사단은 다 똑같은 온 천하를 꾀는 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전도서 십 장 팔 절에 보시게 되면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그래서 함정을 파는 자는 뱀에게 물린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마귀라고 했잖아요. 온 천하를 꾀는 자, 마귀에 관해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칠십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그래서 사람이 마귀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에 보니까 용이나 뱀이나 마귀나 사단은 다 똑같다고 했잖아요. 계시록 이십 장 이 절에 보시게 되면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그래서 곧이라는 것은 똑같죠. 용이나 뱀이나 마귀나 사단이 다 똑같다고 계시록 이십 장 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때 여기 옛뱀이 나왔는데요. 창세기 때 하나님께서 뱀을 지으셨고요. 그때 뱀이 가장 간교하다고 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셨단 말이죠. 이 뱀도. 뱀도 하나님이 지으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그래서 뱀이 여자에게 물었다는 것을 볼 때 이 뱀이 여자하고 대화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그래서 이 뱀은요, 간교하기도 하지만 지혜롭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혜는 뱀한테 이제 배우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뱀이 짐승이잖아요. 짐승. 그런데 온 천하를 꾀는 자로서 짐승으로 출현하는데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십삼 장 오 절을 보시면 짐승이 큰 말과 참람된 말하는 입을 받고, 입을 받았다는 것은 말씀을 받았다는 거예요. 짐승이 큰 말과 참람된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두 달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이렇게 마흔두 달 일할 권세를 하나님으로부터 받는단 말이죠. 이 짐승도. 그래서 이 짐승이 큰 말을 받았다는 것은 권세를 짐승한테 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 십삼 장 육 절에 보시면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훼방하되, 큰 입을 받아가지고 그 말씀으로 누구를 훼방하냐면 하나님을 훼방한다고 했습니다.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거하는 자들을 훼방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짐승은 큰 말, 큰 말씀을 받아가지고 하나님까지 훼방하는 그러한 권세를 마흔두 달 하나님이 또 주었습니다. 참 요상하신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러한 마음을 미리 알아야 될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짐승이 큰 이적을 행하거든요. 계시록 십삼 장 십삼 절을 보시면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이게 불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면 불 하면 하늘로부터 땅까지 불기둥이 서면 얼마나 기적이 굉장히 심하지요. 큰 이적이라고 했습니다. 큰 이적. 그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라고 한 것이죠. 우상을 만들라. 그러면서 계시록 십삼 장 십오 절에 보시게 되면 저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준다고 했고요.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칠든지 다 죽이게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한 큰 권세를 마흔두 달 하나님이 주었다는 것을 염두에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땅에 거하는 자를 미혹한다고 했잖아요. 이 자들이 온 천하를 꿰고 다닙니다. 뭘로? 큰 말을 받았으니까 커다란 말씀으로서 꿰고 다닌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사실들을 미리 알지를 못한다면 우리가 그 짐승에게 다 경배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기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고 했는데 우상은요, 돌부처라든가 동상이라든가 제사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상에 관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박국 이 장 십팔 절에 보시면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그래서 우상이 거짓 스승이지 돌부처 동상 제사 드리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우상에 관해서 한 구절 더 보시면 이사야 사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시게 되면 과연 그들의 모든 행사는 공허하며 허무하며 그들의 부어 만든 우상은 바람이요. 바람으로 나왔습니다. 허탄한 것이라고 했고요. 그럼 이 바람에 관해서 보시면 예레미야 오 장 십삼 절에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근데 이 바람은 바람인데 어떤 선지자냐면 그 말씀에 보시면 그 다음 말씀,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랬거든요. 그래서 말씀이 없는 선지자를 가리켜서 바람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그 바람이 바로 우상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고 하박국 이 장 십팔 절에도 기록되어 있지요. 그러면 이 짐승이 땅에 올라오는데 새끼양같이 두 뿔이 있다고 했거든요. 예수님은 어린 양인데 새끼양같이 두 뿔이 있다는 것을 볼 때 예수님하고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 십삼 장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새끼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하더라. 그래서 용처럼 말하는 자가 온 천하를 꾀는 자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었지요. 계시록 십삼 장 십이 절에 보시게 되면은 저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요. 땅과 땅에 거하는 자들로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는데 새끼양같이 나오니까 예수님하고 비슷하니까 이 짐승을 따라가는 자가 또 많이 있는 것입니다. 온 천하를 꾀는 자가 용이고 뱀이고 마귀고 사단인데 이러한 용을 갖다가 그날에 가서 하나님께서 죽이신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이십칠 장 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그래서 용을 죽이시는데 그 용이 날랜 뱀 리워야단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이 날쌔다는 것이죠. 이 꼬불꼬불하다는 것을 볼 때 잘 빠져나가죠. 꼬불꼬불 해가지고. 그런데 용을 죽이신다고 했습니다. 언제? 그날에. 근데 그날에 관해서 말씀을 보시면 로마서 이 장 십육 절에 내 복음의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그래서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날이 그날이고요. 스바냐 일 장 십오 절에 보시게 되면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라고 했고요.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요, 이 짐승이 나왔잖아요. 짐승이 나왔는데 이 짐승은요, 사람의 수라고 했습니다. 계시록 십삼 장 십팔 절을 보시게 되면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수는 사람의 수니 육백육십육이니라. 그래서 짐승의 수가 사람의 수인데 육백육십육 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육육육을 갖다가 바코드, 베리칩, 슈퍼컴퓨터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지요. 다시 한번 말씀을 보시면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짐승의 수라고 했지요. 그 수는 사람의 수니 사람의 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육백육십 명의 짐승 같은 사람이 출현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을 보시면 큰 용이 내어 쫓기니 곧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래서 이러한 자들은 사람이죠. 요한복음 육 장 칠십 절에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그래서 가룟 유다와 같이 온 천하를 꿰고 다니는 자가 마귀로 상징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 장 이 절에도 보시게 되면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똑같은 인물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뱀도 하나님께서 지으셨다고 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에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간교한 것은 사람이 간교하죠. 그래서 뱀같이 간교한 사람도 하나님이 지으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그래서 뱀도 여자와 묻는다는 것은 대화한 것이죠. 대화했다는 것을 볼 때 사람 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짐승이 큰 말을 받습니다. 계시록 십삼 장 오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짐승이 큰 말과 참람된 말하는 입을 받고 마흔두 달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그래서 마흔두 달 일할 권세를 하나님으로부터 받기 때문에 이때에는 우리 성도들이 싸우게 되면은 지게 됩니다. 계시록 십삼 장 육 절에 보시게 되면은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훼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거하는 자들을 훼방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된다고 했기 때문에 이때에는 우리 성도님들이 그들과 싸우지 않고 피해야 하는 그러한 지혜가 필요한 때가 계시록 십삼 장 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갖다가 큰 이적도 행합니다. 계시록 십삼 장 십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얼마나 큰 이적이면은 불 하면은 불기둥이 땅까지 내려오게 하는 그러한 이적을 행하니까 사람들이 진짜인 줄 알고 다 쫓아가겠지요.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한다고 했습니다. 미혹하는 이자가 온 천하를 꾀는 자, 용, 뱀, 마귀, 사단이라는 것이죠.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으라고 했습니다. 근데 우상은 돌 붙여 동상 제사 드리는 것이 아니고 거짓 스승이라고 했습니다. 하박국 이 장 십팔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그래서 우상은 거짓 스승으로 나왔고요. 어, 이사야 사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시게 되면은 어, 그들의 모든 행사는 공허하며 허무하며 그들의 부어 만든 우상은 바람으로 나왔고요. 바람은 선지자들인데 예레미야 오 장 십삼 절에 보시면 그들의 속에 말씀이 없는 선지자를 가리켜서 바람 선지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는데 새끼양으로 나오거든요. 계시록 십삼 장 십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새끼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하더라. 그래서 용처럼 말하는 이자가 온 천하를 꾀는 자인데 새끼양, 예수님 어린 양이시잖아요. 비슷한, 예수님하고 비슷하게 짐승으로서 땅에서 올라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날에 가서는 여호와께서 이러한 용, 뱀, 마귀, 사단을 죽이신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이십칠 장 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그래서 이들이 권세를 행할 적에는 진짜 하나님 같죠. 그래서 그날에 가서 이들을 죽이지만 그 전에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피해야 하는 그러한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계시록 십삼 장 십팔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수는 사람의 수니 육백육십육이니라. 그래서 짐승 수가 사람의 수인데 육백육십육으로 출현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백이십이 강 온 천하를 꾀는 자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